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는 시댁을 둔 30대 여자입니다. 여러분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제가 그런 일을 당하리라고는 생각조차 안 했었는데 막상 당하고 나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군요. 오늘은 제 뒤통수를 쳤던 사람들에게 100배는 시원하게 되갚아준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동네에서 유명한 중국집을 하는 집안에 시집을 갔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 저는 자연스레 시댁을 도와 시댁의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5년 후에 이 중국집을 물려줄 테니 그동안은 무보수로 일을 배우라고 하셨고, 처음에는 단지 정말 일만 배우는 것인 줄 알았던 저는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딱히 돈이 급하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저는 머지않아 일을 돕게 되었는데 정작 주방에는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하루 왼종일 서빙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곧 일을 가르쳐 주시겠지라는 생각에 꿋꿋이 일했어요. 가게 일을 돕느라 신혼인데도 불구하고 남편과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저는 내심 남편에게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남편에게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여보, 나 그냥 일 돕지 말까? 우리 이제 막 결혼했는데 내가 가게 나가느라 바빠서 당신 신경도 못 써주고 집에 오면 피곤해서 맨날 뻗고 우리도 우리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러질 못하잖아. 에이, 난 괜찮아. 주말도 있고 한데 뭐. 어머니가 당신한테 가게 물려주시려고 더 빡세게 그러시는 것 같은데 힘들더라도 이럴 때 잘 배워둬야지. 안 그래? 그건 그렇지만 나 가게 나간 뒤로 한 번도 주방에 못 들어가 봤어. 하루 종일 서빙만 하다가 끝난다니까? 솔직히 힘들어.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원래 모든 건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잖아. 서빙도 기본 중에 기본이고 다 생각이 있으셔서 그러시는 걸 거야. 그러니까 당신이 조금만 더 기다려봐. 남편은 제게 괜찮다며 말했지만 사실 괜찮지 않은 건 저였습니다. 명색이 신혼인데 결혼하자마자 가게를 돕느라 남편과는 거의 잠잘 때나 되어서야 겨우 만난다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내심 남편이 가게를 나가지 말라고 해주기를 기대했던 저는 맥이 풀렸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정말 열심히 하자는 생각이 들었고 그 뒤부터는 온 신경을 가게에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제가 하는 일은 가게 청소와 서빙뿐이었지만 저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런 제 노력을 알아준 것인지 저희 가게는 날이 갈수록 손님이 더 늘어갔고 일손이 모자랄 정도로 바빠졌습니다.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가게가 바빠졌다는 핑계로 저를 다방면으로 부려먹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은 참으로 가관이었습니다. 세아가, 너도 알다시피 가게가 많이 바빠졌으니 홀만 보지 말고 주방일도 좀 도와라. 사실 홀에는 할 게 몇 개 없잖니? 기껏 해봐야 서빙이나 청소지. 주방에서 이것저것 해봐야 배우는 것도 훨씬 많고 빠른 법이야. 그런 의미에서 짬뽕에 들어갈 오징어 좀 손질해놔라. 오징어요? 저 오징어는 손질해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 건데요, 어머님? 너는 가게를 물려받겠다는 애가 여태 그것도 모르면 어떡하니? 이제까지 뭘 본 거야? 이런 거 하나하나 가르쳐 줄 시간 없다. 네가 알아서 인터넷에 찾아보든지 해서 얼른 해놔. 그것을 시작으로 저는 몇 달간 계속 허드렛 일만 했습니다. 제 몸은 한계인데 홀과 주방을 동시에 보려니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어요. 어머님은 제가 뻔히 바쁜 것을 아시면서도 한 번을 저를 도와주시지 않았고 오히려 행동이 굼뜨다며 저를 나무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루 종일 뛰어다니느라 기진맥진해 있는 저를 보고는 가게에 남아서 다음 날에 쓸 재료를 전부 손질해놓고 가라며 제 앞으로 손질 안 된 갖가지의 재료를 한 무더기 던져놓고 가버리는 일이 다반사였죠. 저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시월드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눈앞이 캄캄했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시어머니가 시킨 것이니 꼼짝 않고 하는 수밖에요. 남편은 가면 갈수록 힘들어하는 저를 보고는 자신이 어머니에게 말씀드려보겠다 나섰고 저는 혹시나 하는 기대감에 그것을 말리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것이 저의 실수였다는 것을 깨닫기까지는 그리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가게로 출근하자마자 노발대발하시며 따져 물으시더라고요. 예, 너는 네 남편한테 대체 뭐라고 말했으면 나한테 너 좀 그만 괴롭히라는 소리가 나오니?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요새 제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이 보인다고 자기가 얘기 좀 해보겠다고 한 거예요. 아이고, 네가 뭐 한 게 있다고 힘드냐? 고작 음식 나르고 마늘 까고 한 것밖에 더 있니? 힘든 요리는 내가 다 아는데 대체 네가 뭐가 힘들다고 난리야? 내가 잡일 좀 시켰다고 그래 곳에 네 남편한테 내가 너 괴롭힌다고 일렀냐? 아니에요, 어머니. 죄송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도 안 하고 남의 가게를 물려받을 생각을 했냐? 어림도 없다. 내 가게를 물려받고 싶거든 찍소리 말고 내 말을 따라. 그게 싫으면 당장 때려치워라. 난 상관없다.
결국 이 일로 저는 시어머니에게 미운 털이 아주 제대로 박혀버렸고 그래서인지 저를 대하시는 어머님의 태도 또한 아주 차가웠습니다. 더 힘들게 부려먹는 것은 당연했고요. 한 번은 갑자기 가게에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시기로 했다며 저더러 홀부터 해서 주방, 화장실까지 찌든 때 하나 없이 아주 번쩍하게 청소를 해놓으라고 하시는 바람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하루 종일 가게를 청소해야만 했습니다. 평일 내내 밤낮으로 일한 탓에 이미 저는 녹초 상태였지만 이번 기회에 만회를 한번 해보고자 정말 열심히 쓸고 닦았어요. 그러자 결국 그 손님은 오시지 않았고 뒤늦게나 시어머님은 약속이 갑자기 취소되었다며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이미 청소를 다 끝마친 뒤에 말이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그저 시어머니가 저를 골려주기 위한 핑계일 뿐이라는 것을요. 더 이상 이렇게 당할 수만은 없다고 생각한 저는 한 가지 다짐을 했는데요. 언제 가르쳐 주실지도 모르는 레시피를 기다릴 바에야 제가 직접 레시피를 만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배운 거라고는 재료 손질밖에 없었지만 저는 틈틈이 레시피 개발을 위해 공부했습니다. 저는 잠까지 포기해가며 모든 시간을 레시피 개발에 투자했어요. 물론 그러는 동안에도 시어머니의 횡포는 계속되었지만요. 정말 힘들었지만 이것을 다 견뎌내고 제 레시피도 완성되면 어머니도 제 노력을 인정하고 가게를 넘겨주실 것이라는 믿음 하나로 꿋꿋하게 버텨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제 믿음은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의 한마디로 무너져 버렸는데요. 어머님은 주방 청소를 하고 있는 제게 할 말이 있으시다며 이야기하셨고 저는 내심 기대하며 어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님, 부르셨나요? 그래, 거기 앉아봐라. 시어머니의 맞은편에 앉은 저는 조심스럽게 시어머니께 여쭤봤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어머님? 내가 너에게 중요하게 할 말이 있어서 불렀다. 중요한 일이요? 나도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너한테는 참 미안한 일이지만 너에게 가게를 물려줄 수 없게 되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어머님? 저의 경악스런 반응에도 시어머니는 여전히 냉랭한 표정으로 저에게 통보하듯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시누이 있지 않느냐? 그 시누이 남편 사업이 망해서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들다고 그러더라. 그래서 급한 대로 가게를 시누이한테 물려주려고 한다. 뭐 너도 이제 오래 일하기도 했고 배울 만큼 배웠으니까 내일부터 주방에서 요리하도록 해라. 대신 앞으로는 매달 월급을 주마. 그리고 앞으로 시누이가 가게 맡으면 시누이 좀 잘 돕도록 하고.
저는 그 말에 격분하며 시어머니에게 따졌습니다. 아니 어머님, 이런 법이 어디 있나요? 저요, 시집와서 신혼생활도 거의 못 즐기고 월급도 안 받아가면서 무보수로 어머님 밑에서 5년간 일했습니다. 무려 5년이나요. 어머니께서 5년 뒤에 가게 물려주신다는 그 말만 철석같이 믿고 5년간 최선을 다해서 일해왔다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시누이한테 가게를 물려주시고 저한테 월급을 받으라고요? 그동안 밀렸던 월급 주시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받으면서 일을 하라고요? 정말 저한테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어머님? 그래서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당장 네 시누이네 굶어 죽던 길바닥에 내려앉던 너한테 가게 물려주고 모른 채 하라는 것이냐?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고 뻔뻔할 수 있을까? 내가 너를 그렇게 안 봤는데 크게 실망이구나. 더 할 말 없다. 가거라. 시어머니는 본인 할 말만 하신 후에 자리를 떠나셨고 저는 큰 충격에 멍하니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왔던 제 모습들이 전부 부정당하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아팠고 서럽고 억울했습니다. 잘 떨어지지 않은 발걸음을 힘겹게 움직여 퇴근을 하고 집에 도착했더니 남편이 큰 소리로 전화에 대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평일 내내 무보수로 일하고 그 와중에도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주말에도 요리를 더 익혀서 음식을 더 맛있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제 와서 가게를 누나랑 매형한테 주신다고요? 그럼 이 사람은 뭐가 돼요? 어머님 말씀만 믿고 5년 동안 열심히 일만 이 사람은 뭐가 되냐고요? 한참을 전화기에 대고 소리를 지르던 남편은 이내 전화를 거칠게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향해 매우 미안한 표정을 지어 보였죠. 원래 같았으면 남편도 밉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겠지만 5년간 제 요리 연구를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었고 방금 전 시어머니와 한 것으로 짐작되는 통화와 저에게 지어 보이는 매우 미안한 표정이 오히려 저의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주었습니다. 새삼 이 사람을 믿고 결혼한 것이 아주 잘한 것이라고 스스로 칭찬하고 싶을 정도였어요. 남편은 미안해 죽겠다는 표정을 지으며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여보, 괜찮아? 괜찮아. 여보 덕분에 오히려 기분이 좀 좋아졌어. 미안해. 우리 가족이 너무 못나서. 아니야, 어쩔 수 없지. 형님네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닐 테니까.
한참을 다독여주던 남편은 오늘 하루는 아무 생각 없이 쉬라면서 저를 데리고 고깃집으로 향했습니다. 요리 연구를 시작한 순간부터 술을 마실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거의 5년 만에 남편과 소주도 한잔하면서 남편이 맛있게 구워주는 고기를 먹었어요. 그렇게 한 병, 두 병 마시다가 남편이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여보, 차라리 우리가 가게를 차리는 건 어떨까? 남편의 질문에 저는 순식간에 술기운이 날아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순간에 멀쩡해진 정신으로 남편에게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가게를 차리자고? 응. 그동안 당신도 틈틈이 요리 실력 키웠잖아. 음식 맛은 그 누구보다도 내가 장담해. 그러니까 처음엔 작은 가게로 해서 점차 키우는 방향으로 가게를 차려보는 건 어떨까? 남편의 질문이 저한테는 상당히 솔깃했습니다. 남편의 말대로 지금 제 요리들은 웬만한 가게들보다 훨 퀄리티가 높을 것이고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으니 더 이상은 시댁에 발이 묶여 있을 이유는 어디에도 없었으니까요. 저는 남편에게 한껏 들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당신 말대로 가게 그까짓 거 우리가 차리면 그만이잖아. 시어머니가 먼저 나와 한 약속을 깨신 거니까 내가 더 이상은 가게를 돕지 않는다 해도 할 말이 없으시겠지? 그래, 뭐라 하면 어쩔 거야? 자기들이 한 짓이 있는데. 그동안 당신 어머니 가게에서 일하면서 해보고 싶었던 것들 마음대로 해보지도 못했잖아. 이번 기회에 마음껏 해봐. 내가 도와줄 테니까. 정말 고마워, 여보. 나 정말 열심히 할게. 어머님 가게보다 훨씬 유명하게 만들 거야. 그날 이후 저희는 속전속결로 일을 진행했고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아 저는 제 가게를 차렸습니다. 그것도 시댁 짬뽕이 너무도 잘 보이는 자리에다 말이죠. 저희가 가게 오픈 준비로 한없이 바쁘고 정신없는 내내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하루도 빼지 않고 찾아와 비아냥거리기 바빴습니다. 하고 싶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다. 네가 그런다고 우리 집보다 잘 될 것 같냐 등등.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괴롭혔습니다. 물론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지만요. 저는 지금 시누이가 운영하고 있는 짬뽕집보다 훨씬 잘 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어느덧 가게를 오픈하는 날이 되었고 그날은 그야말로 핵폭탄급이었습니다. 전에 시어머니 가게에서 일할 당시 저를 예쁘게 봐주었던 손님들은 물론 소문에 소문을 타고 손님들이 끊임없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픈 날에는 많이 바쁠 것 같아서 남편이 쉬는 날로 잡고 같이 일할 수 있도록 조정해 놓은 덕에 남편과 저는 쉴 틈 없이 바쁘게 일했습니다. 그렇게 가게 오픈 첫날에 저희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겉으로는 자신만만해 보이던 저였지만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아예 없던 것은 아니었던 터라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저와 남편은 그야말로 날아갈 듯이 기뻤어요. 그렇게 둘이서 좋아라 하고 있는데 별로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시누이였는데요. 시누이는 그야말로 똥 씹은 표정으로 저희에게 다가와 쏘아붙였습니다. 아니, 사람이 그러고 싶어요? 뻔히 우리 짬뽕집 앞에다가 가게 차리는 거 무슨 심보인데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시누이가 말한 의도가 아예 없던 것은 아니었어서 저는 순순히 인정하며 말했습니다. 뭐 그러려고 그랬던 것도 없진 않았어요. 제가 워낙에 당한 게 커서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어머니가 기껏 가게 안 물려주셔도 저 알아서 잘 먹고 잘 산다고 말이에요. 다행히 그 첫 스타트를 잘 끄는 것 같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뭐요? 그깟 가게? 허참, 그깟 가게 물려받고 싶어서 5년을 빌붙어 있었던 주제. 올케, 지금 우리 엄마가 올케한테 가게 안 물려주려고 나한테 줬다고 앙심 품고 이러는 거잖아요. 유치하게. 시누이의 선 넘는 말에 저는 그만 이성의 끈을 놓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말들을 가리지 않고 다 뱉었는데요. 유치해요? 나 5년 동안 가게 하나 물려받으려고 돈 한 푼 안 받고 가게 도왔어요. 어머니가 허드렛일만 시켜도 싫은 소리 한 번을 안 하고 버텼다고요. 어머니가 가게 주방 단 한 번을 못 쓰게 했어도 저 혼자서 자는 시간 없애가면서 공부하고 만들어냈어요. 전부 다 제가 가게 물려받았을 때 좀 더 떳떳하고 싶어서였다고요. 근데 하루아침에 그걸 형님한테 뺏겼는데 제가 제정신이겠어요? 엄마가 일부러 그랬겠어? 내가 딱 하고 안 됐으니까 엄마로서 좀 도와준 걸 가지고 어쩜 이렇게 뒤통수를 쳐? 올케가 그러고도 우리 집 며느리야? 세상에 자기 시어머니랑 시누이 뒤통수 치는 며느리가 어디 있어? 그럼 며느리 뒤통수 치는 시어머니는 세상 천지에 어디 있는데요? 됐고요. 저 이제 그 가게랑 아무 관련 없으니까 다시는 이런 일로 찾아오지 마세요. 제가 안 입고 오면 형님이 노력해서 저희 가게 눌러버리면 되잖아요. 저는 제 갈 길 갈 테니까 형님은 형님 갈 길 가세요. 서로 신경 끄자고요. 제 말에 형님은 기가 찬 듯 한참을 저를 노려보았고 보다 못한 남편이 한마디 하고 나서야 자리를 떴습니다. 형님이 가고 남편은 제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어쩜 둘이 저렇게 심보가 고약한지. 내 어머니 누나이지만 정말 너무한다들.
계속 저렇게 나오면 내가 가서 단판을 지어야지. 당신 잘못 아닌데 왜 당신이 나한테 미안해. 저런 사람들은 그냥 실력으로 눌려버리면 그만이야. 보란 듯이 성공해서 코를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래, 나도 옆에서 도와줄게. 이번 일로 나도 우리 가족한테 정 다 떨어졌어. 이제는 당신만 생각할래. 그렇게 저희는 그 어느 때보다 끈끈해졌습니다. 오픈빨이면 어쩌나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저희 가게는 날이 갈수록 대성했고 인터넷과 여러 SNS를 통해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그 덕분인지 가게를 차린 지 불과 2년 만에 유명세를 타고 동네 맛집에서 전국 맛집이 되었고 동네 단골 손님만 찾아오던 초창기와는 다르게 이제는 전국 곳곳에서 저희 요리를 맛보기 위해 들러주셨습니다. 저희 가게는 정말 그야말로 꽃길만 걷게 되었죠. 하루하루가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드디어 제 노력에 대한 보답을 확실히 받게 되는 것 같아 정말 뿌듯했어요. 가게가 점점 잘 되자 저 혼자서 끌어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게 되었고 오랜 고민 끝에 남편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가게를 돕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가 이렇게 대성할 동안 시누이가 운영하는 가게는 점점 파리만 날리게 되었는데요. 시누이가 가게를 맡게 되면서부터 자잘한 문제들이 계속해서 터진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손님들에게 불친절한 것은 물론 음식의 맛도 점점 변해간다는 것이었죠. 결국 얼마 가지 않아 손님들은 뚝 끊기게 되었고 그 손님들은 자연스레 저희 가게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저로서는 정말 절호의 찬스였죠. 시누이는 이것을 보고 제가 손님들을 다 뺏어갔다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퍼부었지만 저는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일일이 대답하다가는 저만 진이 빠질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한동안은 정말 가게에만 매진했습니다. 가게를 차리고 잘 된 뒤부터는 더욱 좋은 맛을 내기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연구하며 단 한 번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정말 대단하다며 존경스럽기까지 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저는 정말 독종 중에 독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시누이의 가게는 망하기 직전까지 가게 되었고 이를 마냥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것인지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찾아와 제안을 하셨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제안을요. 저기 며느라, 너도 봐서 알겠지만 우리 가게가 사정이 좀 많이 안 좋다. 내가 평생을 바쳐 키워낸 가게인데 한순간 저렇게 망해버리니 내 속이 말이 아니야. 그래서 말인데 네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형님이 잘못해서 말아먹은 가게를 저더러 어떻게 도우라는 말씀이세요? 형님한테 맡기신 가게이고 형님이 망하게 했으면 그 책임은 형님이 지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처음 보는 제 당돌한 모습에 어머니는 적잖이 당황하시며 말하셨습니다. 그렇긴 한데 알잖니, 저 철없는 애가 뭘 할 수 있겠어. 김서방도 지금 자기 사업 다시 일으키느라 정신없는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다. 내가 너한테 못할 짓 한 거 인정하마. 그러니까 네 레시피 그거 너희 신우한테 좀 가르쳐주면 안 되겠니? 네가 잘만 가르쳐주면 너처럼은 아니더라도 다시 가게 살릴 만큼은 할게야. 그게 지금 저한테 할 소리세요? 제가 미쳤다고 그걸 가르쳐줘요? 제가 그거 개발하느라 얼마나 개고생했는지 어머님이 아세요? 아니, 알면 이런 부탁 못하죠. 제가 거기에만 투자한 세월이 얼마인데 그걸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 가게 뺏어간 형님한테 주겠어요? 제 눈에 흙이 들어와도 안 돼요. 지금 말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시간에 둘이서 어떻게 하면 가게 살려낼 수 있을까 궁리나 해보세요. 저도 저희 남편도 절대 도와주는 일 없을 테니까. 어머니께서 저에게 냉혈한 인간이라며 손가락질 하셨지만 꿈쩍도 않는 제 모습에 이를 바득바득하며 돌아가셨어요. 그 뒤로는 찾아오시지 않았고요. 간간히 보이는 모습으로는 둘이서 무슨 작당이라도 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 가게는 그대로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저는 그러려니 하고서 제 가게에만 몰두했고 머지않아 저희 가게는 TV 방송까지 출연하게 되어 그야말로 줄 서서 먹는 맛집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희 가게는 좀 더 많은 손님을 모시기 위해 확장 공사까지 하게 되었고 초창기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은 정말 꿈같은 일들만 일어나는데요. 다시 한번 이런 평화를 깨트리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안 입고 왔던 시누이가 저희 가게에 찾아와 음식에 맛이 없다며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는 말도 안 되는 꼬장을 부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올케, 이거 보여요? 이거 머리카락이잖아. 와, 이제 좀 잘 나간다고 사람 먹는 음식에다 머리카락을 집어넣어요? 아니, 내가 먹는 거라서 일부러 집어넣었나?
시누이의 쩌렁쩌렁한 목소리에 여기저기서 소곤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이젠 하다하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저희 가게를 망치려는 시누이가 너무도 끔찍했습니다. 저는 시누이 손가락에 들려있는 머리카락을 잡아채 시누이 눈앞에 들이밀며 말했습니다. 형님, 눈이 있으면 제대로 봐요. 내 머리카락은 검정색인데 이렇게 길지도 않고 생머리도 아니야. 근데 이 머리카락은 누가 봐도 갈색의 긴 생머리잖아? 딱 아가씨 머리카락처럼. 아니에요? 뭐야? 그럼 내가 지금 내 머리카락 뽑아다가 되도 않는 트집 잡는다는 거야? 올케 머리가 아니면 주방에 다른 아줌마 머리카락이겠지. 형님, 우리 가게 음식들은 전부 내가 직접 해요. 다른 아주머니들은 쓰지도 않는다고요. 제발 말도 안 되는 말로 사람 성가시게 좀 하지 마요. 저와 시누이의 실랑이를 지켜보고 있던 다른 손님들이 시누이를 향해 항의하자 시누이는 더 이상은 안 되겠는지 얼굴이 시뻘개진 채로 가게를 나갔습니다. 그 뒤로는 포기를 한 것인지 다시는 저희 가게에 얼씬도 하지 않더라고요. 들리는 말에 의하면 신우가 가게를 말아먹고 시아버님조차 사업을 일으키지도 못한 채 이도저도 못하는 상태로 묶여있어 지금은 둘 다 사이좋게 시댁에서 빌붙어 살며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그렇게 속이 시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그 두 사람에게 무심한 신뢰를 받았을 때에는 어마어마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가르쳐 준 것 같아 내심 뿌듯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